51절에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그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자는 영생한다, 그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지금 사는 삶이 영생의 삶이에요. 그래서 미래에 우리가 육신적으로 죽기는 하지만 그 죽음이 영생을 깨뜨리거나 허물지 못해요. 그래서 사실은 죽음도, 육체적 죽음도 영생 속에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안에 거하면서 영생의 삶을 살고 있다, 그 말씀이에요. 51절 말씀은 52절에 유대인들이 이르되 지금 네가 귀신 들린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네 말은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하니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그리고 이제 52절에 아브라함과 선지자들도 죽었다, 이 말씀은 이제 역사적 이유로 그런 거잖아요. 육체적으로 볼 때. 또 유대인들이 자기보다는 아브라함이나 선지자들이 크게 위대하게 보았는데 그들도 죽었는데 너는 지금 죽지 않는다고 말하니 귀신 들린 거 아니냐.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미치지 않고서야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 이제 그런 표현이에요. 그러면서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리고 이제 51절에 대한 유대인들의 오해 또는 편견이다, 그렇게 이제 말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을 믿을 때 주시는 영생에 대해서 저들이 깨닫지 못하게 되니까 영생을 억지로 풀어볼 때 순조롭게 풀려지지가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사실 아브라함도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죠. 여기 56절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창세기 22장 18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을, 아브라함의 자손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자손 가운데 예수님이 나실 것을 미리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뻐했다 하는 것을 나이 때 볼 것을 즐거워했다, 그 말씀이에요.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근데 여기 54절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네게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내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내 하나님이라 칭하는 그이시라. 이 말씀은 이제 영광이라는 말이 우리식 표현보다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구약의 약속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어서 그 목적한 바 그 뜻을 이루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받으실 영광을 가르치는 말씀이에요. 여기 55절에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우리 한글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앞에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할 때 이 안다는 것은 배워서 아는 걸 말해요. 배워서 알거나 관찰해서 아는 것. 우리가 노력해서 아는 지식을 말해요. 두 번째, 나는 아노니 할 때 예수님이 안다고 하는 것은 본질적 앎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으로서 아시는 앎이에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앎은 배워서 아는 것이고 뒤에 있는 것은 하나님으로서 아시는 앎이에요. 전지하신 지혜, 지식, 지혜라고 할 수 있겠어요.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아주 본질적으로 다르죠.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데 안다고 말할 때 이 앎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아는 앎을 가리킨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성령으로 거듭나서 아는 앎이 배워서 아는 앎과 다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배워서 아는 앎은 한계가 있죠. 깨닫지 못하고 희미하고 분명하지 않단 말이에요. 근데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거듭나서 깨닫게 되는 것은 주님을 만나고 연합되고 그 안에서 영생을 누리면서 가지는 앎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까 찬송 불렀던 것처럼 믿음이 확고하지 못하고 연약하고 부족해도 주 안에서 그 믿음이 완성된다. 근데 그 완성되는 동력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완성과 능력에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가 그 주님을 찬송합니다. 그래서 여기 55절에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내가 주님을, 하나님을 이렇게 본질적으로 아는데 만약 내가 하나님을 모른다 그러면 거짓말쟁이가 아니겠느냐, 그 말이에요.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지키는 순종과 다르게 성취한다. 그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56절에 방금 말씀했죠. 57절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이 57절이 조금 어려워요. 이 50세라는 말은 민수기 4장 3절이나 8장에 보면 레위인이 제사장 직무를 시작하는 나이가 20세예요. 근데 20세부터 제사장 직무를 끝나는 나이가 50세거든요. 이 50세가 완숙한 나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남자로 말해서. 그러니까 50세를 말한다는 것은 내가 완숙한 인간으로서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뭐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근데 박윤 목사님은 조금 어려운데 이게 제가 이해를 잘 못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있는 대로 표현한다면 아브라함이 죽고 2000년이 지났는데 내가 그 2000년 전에 아브라함을 보았느냐, 그렇게 해석하시면서 2000년에 비해서 50세라는 나이는 수에 칠 가치가 없다, 그런 표현이에요. 거꾸로 말하면 그런 표현이 우리식으로 표현할 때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또 제가 이해한 바로는 물에 피도 안 마른 놈이 뭘 안다고 그래? 그렇게 무시하는 태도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럼 예수님 나이가 50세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전에 읽은 책인데 이재철 목사님이라고 그분은 예수님 나이가 50세다 이렇게 썼어요. 그건 이제 비유적으로 이거 한 말인데 누가복음 3장 23절 한번 보시겠어요? 누가복음 3장 23절. 예수께서 92페이지 신약성경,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30세쯤 되십니다. 사람들이 아니대로는 이렇게 생각했으니까 예수님이 30세에 공생애를 시작하셔서 3년 마치시고 십자가에서 별세하셨거든요. 그러니까 30세죠. 역사적 나이로는요. 이제 50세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비유적으로 쓴 나이를 가리켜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58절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할 때 내가 있다는 말이 이거 출애굽기 3장 14절에 나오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하는 말씀과 같은 말씀이에요. 에고 에이미, 그래서 I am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말씀할 수 있는 용어예요, 이것이. 그래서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고 했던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그 말은 태초 전에부터 내가 있다. 이것이니까 태초 전부터 있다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요한복음 1장 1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태초, 요한복음 1장 1절의 태초는 태초 이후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태초 이전이거든요. 삼위 본체론적인 그 본체에 해당하는 용어예요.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이다. 그런 말씀과 같아요. 그래서 이놈 봐라 이러고 이제 <laughs> 돌을 들어 치려 할 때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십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중요한 것은 51절 말씀이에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다는 건 영생한다는 것인데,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벌써 영생하는 주님과 연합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존재다. 그것을 누가 주느냐? 예수께서 우리에게 그 공로로 말미암아 주신다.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아서 성육신, 육신을 이루고 오셔서 구속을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 우리가 그를 믿고 영접할 때에 영생의 은혜를 입고 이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 말씀을 성령으로 말미암아 깨닫게 해주시고 그 깨달은 대로 우리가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을 이뤄나가게 됐다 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것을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의 그 서민의식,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그 명목 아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원리를 깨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는데 메시아가 필요 없다 하는 이제 그런 태도죠. 옳지 않죠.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까지도 복음과 그 핵심을 증거하셨다. 귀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는 이 믿음은 저절로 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큰 은혜로 택함으로 주신 은혜다. 우리가 이것을 거저받았기 때문에 가벼이 여길 것이 아니라 거저받은 것은 우리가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에 거저받은 것이거든요. 능력이 있는데 거저받은 것이 아니에요. 죄를 지음으로 완전히 멸망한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드릴 만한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저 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귀히 여기고 생명을 바쳐서 지키고 순종함으로써 이 은혜를 누리는 자가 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보내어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말씀을 구약에 400여 번이나 말씀하시고 그 말씀의 글자 작기대로 그대로 성취하사 우리 앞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일찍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는 유대인들이 끝까지 불순종하며 주님과 대적하며 주님을 모독하며 귀신 들렸다고 편견을 가지고 억지를 쓰며 죽이려고 했던 그 모습들을 이렇게 요한복음에 적나라하게 드러내사 우리의 완악함과 어리석음을 나타낸 것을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주님께서 용서하여 주시고 거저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우리가 귀히 여겨 날마다 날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며 읽으며 깨닫고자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찾으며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깨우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만족하실 귀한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이 더욱 말씀 위에 우리의 신앙을 세우게 하여 주시고 헛된 세상의 이론과 가치관에 매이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회복 가운데 있는 박순자 집사님과 조범주 집사님을 권력을 주시고 깨끗이 치료하여 주시사 주의 교회에 출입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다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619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619장을 찬송하시겠습니다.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선하신 목자 영원한 반석 전능의 하나님 경배드리며 찬양드리세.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제가 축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며 교통하시며 인도하시며 충만케 하시는 역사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이 한라산교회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요 예배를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